네, 할렐루야. 또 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 정말 또 무더운 폭염 속에서 하루하루가 좀 힘들고 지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또 코로나 사태로 우리의 삶이 많이 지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의 몸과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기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말씀 본문은 시편 34편 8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시편 34편을 보면 좀 의미가 깊은 시편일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서 피신을 갔을 때 아비멜렉 왕 앞에서 침을 흘리며 미친 척 하다가 간신히 살아난 이후에 지은 시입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했지만 다윗은 블레셋 땅으로 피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살려고 간 것이었지만 사실 죽음의 자리로 자신이 간 거죠. 왜냐하면 과거에 다윗은 블레셋의 자랑하는 장군을 죽인 적이 있어요. 그 장군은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골리앗입니다. 어떻게 보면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원수가 자기 발로 찾아온 셈이죠. 다윗을 죽여서 골리앗의 복수를 하자, 이런 생각을 누구나도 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은 그런 상황을 뒤늦게 깨닫고 다급했던 것 같아서요. 그래서 아기스 왕, 여기서는 아비멜렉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앞에 갔을 때 침을 흘리면서 미친 사람 행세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왕은 죽일 가치도 없다 생각하고 쫓아냈죠. 이렇게 해서 거의 구사일생으로 간신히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시편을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다윗이 이렇게 고난을 받을 이유가 있나요? 오히려 공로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골리앗을 이김으로 나라를 구원했고 그 이후에도 사울의 장군으로서 가는 데마다 승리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사울이 깊이 번뇌할 때 수금을 연주해서 그의 마음을 평온케 하기도 했어요. 이렇게 공로가 많은 그를 사울이 시기했고 자신의 왕권의 적이라 생각해서 다윗을 죽이려 했던 것이죠. 오히려 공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았습니다. 다윗의 고난을 가리켜 의인의 고난이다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의인의 고난을 이야기하면 그 대표를 해도 당연히 예수님이죠. 우리 예수님은 죄 없는 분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그런 것처럼 시편 34편 19절에서 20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라는 말씀입니다. 의인이 고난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뼈가 꺾이지 않는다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성취가 되었죠. 하나님이 의인을 고난 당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욥 때에도 사탄이 이렇게 시험을 하게 하는 것을 허락하신 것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서 사실은 이러한 상황들이 시도 때도 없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때론 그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걸 수도 있고 원수들의 공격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는 늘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윗처럼 골리앗을 죽였음에도 피할 수 있는 곳이 블레셋밖에 없는 것처럼 모세도 간신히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나왔는데 뒤에 군대가 쫓아오고 눈앞에 홍해가 갈친 것처럼 우리 사는 상황 가운데서는 우리가 분명히 남들보다 더 좀 멍청하게 말씀대로 살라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려 해도 꼭 이러한 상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욥기처럼 욥기에 있는 욥처럼 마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늘 이랬다 저랬다, 좋았다 나빴다.
행복했다, 절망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의인이 고난 당하는 것을 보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개입하십니다. 그 고난 중에 의인을 구원하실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의인을 핍박하는 모든 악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때론 오늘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비록 억울하게 고난받고 욕을 먹고 손해를 보고 또 힘든 일을 당하더라도 인내하면서 우리보다 먼저 고난을 받으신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때론 그 과정 가운데서 우리는 오히려 우리보다 악을 행하고 잔머리를 굴리고 하는 사람들이 더 높은 왕관을 쓰는 것 같지만 마지막 승리가 될 것은 확신하면서 당당하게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지켜나가는 참된 그리스도인, 그 또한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여러분의 모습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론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이 지켜지지가 않고 우리가 힘들 수밖에 없지만 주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실 줄 믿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고 또 여러분이 반드시 오늘의 이 말씀을 체험하실 줄 믿습니다. 때론 다윗처럼 때론 모세처럼 이러한 상황이 왔을지라도 주님을 단단히 붙잡으십시오. 때론 욥처럼 그러한 아픔이 왔을지라도 주님을 단단히 붙잡으십시오. 그러하면 반드시 오늘의 말씀처럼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고 그에게 피하는 자가 복이 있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은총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고 주님의 축복이 우리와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한 주간 또 승리하실 줄 믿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힘내시길 바랍니다. 늘 은혜에 적셔 있길 바랍니다. 늘 은혜에 감격하시길 바랍니다. 차고 넘치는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할 줄 믿고 오늘의 말씀은 여기로 마치겠습니다.